안녕하세요. 봄봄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분양권 취득하기 전 조심해야 하는 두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분양권 문의하시는 분들께 저는 가장 먼저 물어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택수입니다. 분양권은 주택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이후 취득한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되는 것을 모르고 분양권을 덜컥 취득하게 되면 취득세 폭탄 맞습니다. 부동산을 취득할 때 취득세 납부하잖아요. 분양권의 경우 분양권 취득할 때 납부하는 것이 아니라 주택으로 완공되면 납부하게 됩니다. 이때 취득세는 분양권을 취득할 때 주택수에 따라 적용되는데요. 비조정 지역인 경우 이 주택까지는 일에서 삼 퍼센트 기본세율입니다. 하지만 삼 주택부터는 팔 퍼센트, 사 주택 십이 퍼센트로 중과세율 적용합니다. 만일 다주택자가 주택이 완공되어 취득세 납부할 때 기존 주택을 모두 처분했더라도 주택수는 소급 적용하기 때문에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로 취득세가 중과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비조정 지역의 분양권을 취득하게 되어 삼 주택이 되고 취득금액은 육억이라고 해볼게요. 육억인 경우 취득세는 기본세율 일 퍼센트 육백만 원입니다. 하지만 삼 주택이기 때문에 중과세율 팔 퍼센트로 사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게다가 지방교육세를 포함하면 오천사십만 원이 되어 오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 되어 취득세를 납부할 때 기존 주택을 모두 처분했더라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분양권 취득 시점에 주택수를 적용하기 때문에 육백만 원이 아닌 오천만 원이 넘는 취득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 주택으로 잘못 알고 있는 경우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일 주택 외에 오피스텔을 소유한 경우입니다. 주택수를 계산할 때 가장 혼동하는 것이 바로 오피스텔인데요. 오피스텔의 경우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이후 취득한 오피스텔로 주택분으로 재산세가 과세되고 시가표준액 일억 초과하는 오피스텔에 한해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일 주택 외에 상속주택을 소유한 경우입니다. 상속주택은 사망일인 상속 개시일 오 년 이후에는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취득세의 핵심은 주택수에 달려 있습니다. 취득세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 자신의 주택수를 미리 파악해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생활안정자금 대출입니다. 생활안정자금 대출이란 이미 보유 중인 주택을 담보로 받는 주택담보대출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이용하는데요. 해당 대출의 경우 대출기간 동안 주택을 추가로 구입할 수 없다는 추가주택금지라는 추가약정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추가주택은 분양권을 포함합니다. 만약 추가주택금지라는 약정을 위반하게 되면 대출을 지체 없이 갚아야 하고 약정 위반 사실이 모든 금융기관에 제공되어 향후 삼 년 동안 주택 관련 대출을 받을 수가 없게 되어 약정 사실을 까맣게 잊고 지내다가 분양권을 취득하게 되면 분양권 명의 변경일에 중도금 대출을 승계하겠죠. 이때 중도금 대출을 실행하지 않더라도 중도금 대출을 시도했다는 것만으로도 약정 위반으로 걸리게 되고요. 생활안정자금 대출 전액을 상환해야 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상환했어도 향후 삼 년간 주택 관련 담보대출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삼 년간 주택담보대출을 받지 못하게 되면 분양권의 잔금 대출을 받을 수 없는 무시무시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니 꼭 조심해야 합니다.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은 주택이 있다면 해당 주택을 먼저 매도하거나 해당 대출을 상환 후 분양권을 취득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분양권 취득하기 전 조심해야 하는 두 가지 주택수, 생활안정자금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